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지금 저는 삼성디지털프라자에 가고 있어요. 갤럭시노트9을 만나러 가는 길이죠. 과연 어떤 물건이 나와 있고 어떤 색깔, 어제 다 공개되었는데 직접 눈으로 보고 어떤 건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시죠. 보시는 것과 같이 삼성 노트 9이 큰 간판으로 지금 전시가 되어 있고요. 이제 한번 제가 들어가서 노트9 잘 되어 있는 구경하도록 하겠습니다. 체험 매장이네요. 노트 9.
고객님 촬영하시면 안 되시는데요?
안 돼요?
네.
설명도 안 돼요?
네.